안녕하세요. 산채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3월 9일 토요일입니다. 오늘도 10종 준비를 했고요. 오늘도 좋은 종자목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1번부터 출발해 봅니다. 1번에 환엽에 색감 아주 좋은 중투고요. 변도 후육질로 아주 좋습니다. 변도 좋고 무늬 좋고 두루두루 다 갖춰준 난초, 색감도 아주 좋고요. 짤막한 변의 환엽 중투입니다. 1번의 환엽 중투입니다. 두 촉이고요. 10에서 0.8, 36만원입니다. 색감과 변 완전 후육질이고 두루두루 다 갖춰진 난초입니다. 잎도 짤막하니 아주 좋고요. 10에서 0.8, 36만원입니다. 색감도 아주 좋고요. 변함없는 색깔입니다. 짤막한 변의 환엽중투. 이번에 온누리입니다. 주금두와 온누리. 온누리 이번에 최고의 상을 받았던 온누리. 단엽 녹호로 나왔던 개체고요. 변으로만 해도 너무 예쁜 종자입니다. 온누리 한 촉이지만 자기 아주 좋습니다. 상작이고요. 이번에 주금두와 온누리 한 촉입니다. 7에서 0.8, 29만원입니다. 3번입니다. 3번은 소반의 중투입니다. 서반 중투죠. 아주 멋진 색감의 중투. 특이 개체 소반의 중투 세 촉입니다.
3번의 소반의 중투입니다. 변도 좋고 무늬 아주 좋습니다. 특이 개체죠. 서반 무늬 들어있고 이렇게 중투 무늬 들어있고, 3번의 서반 중투 3촉이고요. 12에서 0.9, 28만원입니다. 4번입니다. 4번은 금계열로 가는 개체 같습니다. 산반 녹호고요. 전면으로 색감 좋은 산반 녹호입니다. 팻말은 금계 산반이라고 적혀있죠. 근데 산반 녹호. 발전을 엄청 많이 했네요. 이렇게 발전해서 어떻게 갈지, 금계로 갈지 그거는 모르겠습니다. 이런 반성호에서 산반 녹호로 터졌습니다. 변도 후육질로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요. 4번에 산반 녹호입니다. 세 촉이고요. 두 촉입니다. 두 촉이고요. 4번에 산반 녹호 두 촉, 14에서 0.7, 15만원입니다. 5번입니다. 5번은 다원이고요. 황화, 두화, 소심이죠. 다원. 꽃이 정말 예쁩니다. 황화두화 소심, 다원. 색감도 아주 좋죠. 황두 소심 다원입니다. 두 촉이고요. 한 촉의 신화 한 대입니다. 신화 포함 두 촉이고요. 4에서 9, 0.6, 7만원입니다. 6번입니다. 6번은 극황서반이고요. 극황서반입니다. 이거는 산채 벌브만 한 두세 개 제거된 상태고요. 썩은 벌브만 두세 개 제거된 상태로 지금 벌브도 남아 있습니다. 산채 출발 그대로입니다. 분주 안 했고요. 화려한 서반입니다. 모초까지 정말 화려하게 잘 들어있고요. 이렇게 서반무늬 뒤태까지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
색감 아주 좋고요. 산채 서반입니다. 산채 출발 서반이고요. 6번에 극황서반 세촉입니다. 15에서 0.6, 14만원입니다. 7번입니다. 7번은 두화가 나올 법한 입변이고요. 빳빳한 입변입니다. 변도 좋고 입엽성의 변도 아주 좋고 진청입니다. 진청의 두화성 입변. 7번의 두화변 입변입니다. 4촉이고요. 16에서 0.8, 6만원입니다. 8번입니다. 8번은 사군자고요. 사군자 한쪽에 신화 한 대 달려 있습니다. 3반 두화죠. 사군자 3반 두화 한쪽에 신화 한 대고요. 3반 두화 안 갖고 계신 분들 종자목 하시기 바라고요. 작은 조금 어리지만 신화가 아주 단단하게 아주 잘 나오고 있습니다. 단엽변처럼 아주 멋지게 지금 올라오고 있고요. 8번의 사군자입니다. 3반 두화 7에서 0.6 9만원입니다. 그리고 9번입니다. 9번은 3반 중투고요. 이렇게 3반 중투입니다. 3반 중투문이 아주 잘 들어있고요. 이렇게 3반 중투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 변도 아주 좋고요. 7번에 3반 중투, 9번에 3반 중투입니다. 두 촉이고요. 13에서 0.9, 8만원입니다. 10번입니다. 10번은 서롱소심입니다. 설이 약간 붉은색, 아주 진한 붉은색은 아니지만 서롱소심이고요. 설이 혀가 약간 붉은빛이 도는 서롱소심입니다. 서롱소심 설이 붉은빛이 많이 돌았었는데 색이 조금 빠졌네요. 지금 만개된 지가 오래돼 갖고요. 약간 산반성도 갖추고 있습니다. 서롱소심, 내년에 재개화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변이 아주 좋네요. 10번의 서롱소심입니다. 설이 분홍빛이 나는 서롱소심이고요. 화형도 아주 좋은 편입니다. 개화된 지가 너무 오래돼서요. 산발성을 약간 갖추고 있는 서롱소심입니다. 서롱소심 세 촉에 꽂안되고요. 18에서 0.8, 6만원입니다.
이렇게 해서 1번부터 10번까지 가격과 사이즈 말씀드렸고요. 이제 뿌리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1번부터 뿌리 보여드리겠습니다. 1번의 황중투입니다. 색감도 아주 좋고요. 환엽에 중투고요. 변도 짤막하니 아주 멋진 종자입니다. 중투. 색감 좋고 변 좋고 무늬 좋고 어디 하나 나무랄 데 없는 종자목이고요. 이렇게 뿌리도 아주 최상입니다. 아직 자마는 없지만 요 옆에가 자마 같기도 하고, 제가 바이오레민에 담궈놔서 자마는 곧 붙을 것입니다. 색감 좋고 변 좋고 무늬 좋고 아주 다 두루두루 다 갖춰준 거고요. 키도 짤막하니 완전 후육질에 이렇게 환엽중투입니다. 아주 멋진 종자죠. 너무 멋진 종자 환엽중투. 단엽 못지않게 아주 좋은 종자목입니다. 1번에 황색의 환엽중투 두 쪽입니다. 이 폭이 0.8이고요. 36만원입니다. 이번에는 온누리입니다. 온누리 주금두화죠. 주금두화 온누리 한 촉이지만 자기 아주 좋습니다. 온누리 단엽 붙지 않는 종자목 온누리죠. 한 촉입니다. 한 촉이고요. 자마 눈자리도 이렇게 있네요. 온누리 한 촉입니다. 이번에 온누리입니다. 주금두화 온누리. 작은 한 촉이지만 상작이고요. 이 폭 0.8, 29만원입니다. 뿌리도 최상이고요. 뿌리 4가닥 있습니다. 3번에는 소반 중투입니다. 소반 중투고요. 귀한 종자죠. 중투로 올라와서 소반으로 남는 개체. 이렇게 변도 좋고 무늬 아주 좋습니다. 황색으로 소호반무늬 아주 잘 들어있고요. 이렇게 중투로 또 잘 들어있습니다. 이렇게요. 아주 멋진 종자. 특이 개체입니다. 소호반 중투. 이렇게 세 촉이고요. 뿌리는 최상입니다. 이렇게 서호반 중투. 3번에 서반 중투 세척 이폭 0.9 28만원입니다. 4번입니다. 4번은 금계로 가는 산반 녹호입니다. 색감 아주 좋고요. 반성에서 이렇게 녹호로 터진 난초라 어떻게 발전할지 이제 기대가 되는 난초고요. 변도 좋고 무늬 아주 좋습니다. 산반 녹호 세 촉이고요. 두 촉입니다. 두 촉이고 벌브 하나 달려 있습니다. 뿌리 최상이고요. 4번에 산반 녹호입니다. 두 촉이고요. 이 폭이 0.7, 15만원입니다. 5번에는 다원입니다. 황화, 두화, 소심이죠. 다원 두 촉이고요. 뿌리는 이렇게 5가닥입니다. 6가닥이네요. 이 뒷대까지 6가닥. 벌브도 하나 달려 있고요. 다원, 황화, 두화, 소심입니다. 3회품이죠. 다원 5번에 다원 두 촉이고요. 이 폭이 0.6, 7만원입니다. 6번입니다. 6번은 극황 서반입니다. 산채 그대로입니다. 이거는 벌브만 제거된 상태고요. 벌브만 제거된 상태로 분자 하나도 안 했습니다. 서반 세 촉에 지금 신화도 아주 통통하게 잘 달려 있고요. 뿌리 최상입니다. 극황의 서반이죠. 6번에 극황의 서반 세 쪽이고요. 이 폭이 0.6, 14만원입니다. 7번입니다. 7번은 입변인데 단엽 같은 입변, 두화변 입변이죠. 아주 멋진 종자입니다. 변도 아주 좋고요. 진청의 변이 아주 좋습니다. 뿌리도 최상이고요. 자마 튼튼하게 달려있네요. 뿌리 아주 좋습니다. 두화변 같이 뿌리도 짤막하니 아주 좋네요. 7번에 단엽성 입변입니다. 입변 두화변이죠. 네 촉에 자마도 달려있고요. 잎폭이 0.8, 6만원입니다. 8번입니다. 8번은 사군자고요. 사군자 한 촉에 신화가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뿌리는 이렇게 네 가닥 있고요. 뿌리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 이렇게 네 가닥, 신화가 완전히 단엽으로 나오고 있네요.
산반두와 사군자입니다. 한쪽에 신화인데 사군자 산반두하고요. 7에서 0.6, 9만원입니다. 9번은 서반 중투, 산반 중투입니다. 산반 중투고요. 산반 중투문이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아주 잘 들어있고요. 산반 중투. 두 촉입니다. 두 촉인데 뿌리는 6가닥이고요. 건강한 뿌리 6가닥이고 자마는 아직 없습니다. 자마는 좀 있으면 달릴 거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저희 집은 조금 신화가 늦더라고요. 빨리 달리는 것도 있지만 9번에 산반 중투 두 촉입니다. 이 폭이 0.9, 8만원입니다. 그리고 10번은 서롱소심입니다. 설이 분홍색으로 이렇게 연분홍색으로 있었는데 색도 조금 빠졌네요. 약간 산반기가 있는 서롱소심이고요. 산반성이 살짝 있습니다. 소심에. 이렇게 서롱소심. 설은 지금 색이 조금 빠진 상태입니다. 처음에는 참 예뻤는데 개화된 지가 너무 오래돼서 이렇게 분홍색으로 서롱소심 설이 물들어 있습니다. 엽성도 아주 좋고요. 서롱소심 세 쪽에 꽃안대고요. 개화된 지가 아주, 아주 오래됐습니다. 산반이 살짝 들어있는 서롱소심 세 쪽에 꽃안대입니다. 이 폭이 0.8, 6만원입니다. 이렇게 해서 1번부터 10번까지 가격과 사이즈, 뿌리까지 다 보여드렸고요. 오늘도 나름대로 멋진 종자 준비를 해봤습니다. 요즘 날씨가 많이 춥네요. 모든 분들 건강 조심하시고요. 특히 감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시간 되시고요. 내일 아침 10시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